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축하드립니다.
아우, 네.
고맙습니다. 네.
소장님, 오늘장 어떻게 보고 계세요?
네, 일단 뭐 오늘 시장을 보면은 가장 큰 것은 우리가 좋은 시절 삼십 년은 좀 지나간 것 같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이후에 소위 구소련이 무너지면서 이제 더 이상 핵에 대한 얘기는 북한에서나 나오는 얘기인 줄 알았는데 푸틴의 핵 카드 발언이 나왔죠. 결국 그것을 뒤집어 보면 러시아도 쫓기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동안에 반응이 없고 거의 안 하고 있는 식으로 움직이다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스위프트 얘기가 나오면서 결국 이것이 러시아에도 타격을 주고 있구나. 그러니까 이제는 저런 핵카드를 끌고 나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래프 잠깐 보면서 시간이 없으니까 말씀드릴게요. 일단 지금 화면에 동그라미 쳐놓은 구간이 있습니다. 대략 에스앤피 기준으로 한 사천오백 선대 정도 되는데요. 어, 여기 계속 주가 반등을 주다가 우크라이나 문제가 나오면서 주가가 빠졌던 구간이 바로 여기입니다. 그래서 이 툭툭 올라가면서 또다시 오늘도 주가 내려오는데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번에 이 우크라이나 때문에 빠졌던 문제는 결국 시간의 문제이지 다시 갖다 놓을 걸로 보고 있습니다. 다만 문제는 이게 본질적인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사실 옆에 뭐 더 전문가분이 앉아 계시니까 제가 길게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역시 다가오는 에프오엠씨 회의들, 그다음에 또 조 바이든의 국정연설, 뭐 이런 제롬 파월의 연설, 이런 여러 것들이 남겨있는 상태 속에서 과연 금융정책 어떻게 가지냐에 따라서 이 장은 굉장히 위아래 움직일 가능성이 굉장히 좋겠다. 다만 한 가지 다행스러운 것은 과다 이격 때문에, 그러니까 그동안에 어떤 전쟁 관련해서 빠졌던 분들은 내려갈 때보다 자꾸만 들어주는 반등은 될 가능성이 높다. 아, 그래서 오늘도 보면 주가 내려갔다 올라간 이유는 바로 거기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고요. 이러면서 그와 무관한 다른 종목의 섹터를 우리가 찾아보는 것이 좋지 않겠느냐 판단입니다. 오늘 그 종목은 세 종목 정도를 준비했는데요. 하나, 에어로스페이스, 일진파워, 에스엠. 다 이미 앞에서도 많이들 말씀드렸죠. 어, 마지막 전쟁은 우주에서 벌어질 것이다. 그 다음에 방산 관련된 거, 미래를 바꾸는 종목군들, 이들 종목을 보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뭐 일진파워라든지, 이건 뭐 다음 차기가 정부가 되면 누가 대통령이 되던 원전 다시 갈 것이라는데 의회 발의 나왔죠. 어, 현 정부 들어서 거의 탈원전 중심의 정책이다라고 느껴지는데 오히려 어, 거의 임기를 마지막 남겨놓은 시점에서 아, 이제 이 원전을 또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더욱더 이 부분은 주목을 받을 만하겠죠. 그리고 역시 뭐 이제 위드 코로나 문제, 그다음에 아, 이제 거의 피카 문제 이런 얘기 나오면서 공연도 본격화 될 가능성이 좋기 때문에 이렇게 이와 무관한 종목 섹터는 꾸준하게 관심을 갖고 보셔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보고요. 전체 지수는 당분간 위아래 변동성으로 대비하는 전략을 여러분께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대표님 감사합니다. 네.